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으로 주님을 찬양하며 예배드립니다. 우리로 하여금 세상 속에서 육체를 가지고 살아가도록 은혜를 베푸시고 육체 가운데 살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살아가도록 은혜와 은총을 베풀어 주시는 주님을 찬양하며 예배합니다. 오늘도 예배 가운데 주님의 십자가를 바라보게 하시고 나에게 지워진 십자가를 감사함으로 지고 갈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예배를 통해서 은혜 가운데로 인도해 주시옵소서. 십자가를 통해서 나를 버리게 하시고 내 안에 그리스도로 가득 채우는 은혜를 예배를 통해서 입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마음과 뜻을 다하여 드리는 예배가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께만 영광이 되게 하시고 예배를 드리는 우리 모두에게는 한없는 기쁨과 감사와 소망이 넘치는 예배가 되도록 성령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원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아버지, 이름 거룩하사 주님 나라 임하시고 뜻이 이루어지이다. 일용할 양식 주시고 우리들의 큰 죄 다 용서하옵시며 또 시험에 들게 마시고 악에서 구원하소서. 대개 주의 나라, 주의 권세, 주의 영광 영원히. 아멘.